아, 저는 다주택자인데요.
네.
이번에 종부세를 많이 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신림동에 지금 619-49번지에 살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그 상도동에 다세대 빌라를 제가 갭 투자를 해서 매매를 했어요. 여섯 세대거든요.
네.
네, 그리고 마포의 성산동에 그것도 갭 투자를 했는데요.
네.
그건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뭐 매매를 하면 어느 것부터 매매를 해야 될지 아니면 여섯 세대 그 다세대는 통으로 매매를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찢어서 세대별로 찢어서 그거 하시면 좋겠는지 아 제가 일단이 없어가지고 좀 상담을 신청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어. 네. 네, 연락 잘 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마포 성산동에는 그런 빌라 다세대를 좀 가지고 계실까요?
예. 그거는 거기는 다세대인데 그 하나만 301호만 제가 그 갭 투자로 그 했어요.
음. 그리고 그건 이제 임대사업자를 해 놓으신 상황인 거고, 그러면 지금 거주하시는 신림동의 다세대주택 619의 49번지 하나랑 상도동의 다세대주택 6채를 말씀 주셨으니까 7개의 주택을 좀 갖고 계신 상황인 거네요.
지금 예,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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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7개, 그 8개죠. 아, 그 임대사업자는, 예,
네, 총 임대사업자까지 한 건 8개. 이걸 좀 어떻게 운용해야 좋을지 종부세 부담을 좀 벗어날 수 있는 방법 한번 고민해 볼게요.
예, 예, 네, 네.
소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네.
그냥 딱 듣고만 있어도 머리가 아픕니다. <laughs>
<laughs> 아우, 그러니까 전문가도 머리 아프신데 저도 막 죽겠네요. 아우, 예, 예,
예, 머리가 아프네요. 에이, 뭐 투자를 뭐 엄청 하시긴 하셨는데, 예, 아, 잠깐만요, 보죠.
예.
그러면, 신림동은 계속해서 거주하셨으니까 오래된 거고, 그죠?
음. 7년 거주했어요.
7년 거주요?
예.
네, 7년 거주하셨고, 혹시 여기 뭐, 재개발이나 이런 움직임이 있어요?
재개발은 상도동에 있어요, 지금.
상도동?
예, 지금 여섯 세대인데 다 제 명의로 했거든요.
네네.
예, 근데 지금 그 상도 15구역으로 지금 가명으로 좀 추진위원회 동의서까지 다 했어요.
아, 15구역이면 지난번에 시통기획 때 여기 지원했던 곳이잖아요.
예, 예, 네.
예, 14구역, 15구역 지원을 했는데 뭐 그 자치구에서 추천은 하지 않았던 그런 구역으로 알고 있어요.
예, 14구역은 진행이 됐는데 지금 15구역은 지금 조합, 이거 동의서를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조정부에 가서 동의서를 다 쓰고 왔어요.
예. 동의율 높나요, 여기?
동의한다고. 예?
동의율이 높아요?
아, 지금 한 30% 됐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더라고요.
30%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성산동에 빌라를 하나 갖고 계시잖아요.
예, 그거는 임대사업자로 했어요.
주택임대사업자를 넣었고, 지금 성산동도 보면 그 한 두 군데인가 해가지고 도시 정비형 재개발이라 그러죠.
예, 예.
그 역세권 시프트.
예, 가좌역이에요.
역세권으로 추진하고 있는 곳이 있어요.
바로 가좌역 역세권이에요. 예.
예, 여기는 어떻게 포함이 됐어요?
안 됐어요.
아, 역세권은 아니고요.
예, 거기를 딱 빼고 해가지고, 가서 데모식으로 이견 청취하자 이랬는데 안 됐어요.
예. 결국 안 됐어요.
예.
그러면 많이 오를 가능성이 적어요. 그죠?
그래서 그거 임대사업 이제 1년 반 되면 임대사업자 그 만기인데 그걸 어떻게 매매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놔두는 게 좋겠나요?
요거는 매매하십시오.
매매를요?
예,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상도동에 있는 빌라 있잖아요.
예, 예.
이 상도동의 빌라는 좀 지금 매매하기는 좀 아까워요.
그런데 지금 뭐, 윤석열 취임하면 저기가 1년 저거를 준다는데,
예. 예, 1년 동안 유예를 해주기 때문에, 예, 매도하셔도 되는데, 제가 아깝다는 거는 뭐 무조건 많이 갖고 있으면 갖고 있어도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재개발 되는 거니까 그런 거고, 좀 부담이 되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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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좀 이제 조금은 홀가분하게 하실 필요는 있어요. 우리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는.
음, 네,
그러면 상도동은 어차피 빌라를 6채를 다 끌고 간다 하더라도 구역 지정이 되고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 이 6채를 다 받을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밖에 안 돼요.
예, 결국에는 다 매도를 해야 돼요.
그 하나는 아들을 증여해 주려고요.
예, 하나 정리해 주시고요.
예,
가족분들한테 정리할 수 있으면 다 정리하시는 게 맞고, 예, 구역이 지정돼 버리면 또 안 되니까 그 전에 다 정리 작업을 하시고요.
예. 그럼 네 개, 나머지 네 개는 팔아요?
예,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보류해요?
어차피 갖고 가셔봤자.
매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뒤에 이거를 사시는 분들도 돈을 좀 벌어야 되잖아요.
예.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요거를 매도를 하고 또 좀 더 좋은 거, 돈을 뭉쳐가지고 서울,
그럼 나라에서 저 1년 사이에 줄 때, 기회를 줄 때 1년 사이에 매도를 해야 되나요?
그렇죠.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는 게 좋고, 예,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는 게 좋으니까 아직 1년이란 기간이 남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재개발을 지금 진행하고 있을 때 좋은 가격을 받을 수 있을 때 매도를 하셔도 됩니다.
예.
그리고 꼭 우리 시청자님 거하고 그리고 또 뭐 아드님 거 이렇게 두 개 보유분은 꼭 갖고 계시고요.
음. 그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은 어떻게 팔면 좋은가요? 아니면 어떻게,
요거는 제가 뭐 정확하게는 지번을 봐야 하는데요.
예,
지금 현재 그 재개발 추진하는 구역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요.
예,
재개발 구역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러면 가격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아세요?
예, 예. 지금 살고 있는 집이요?
예, 예.
한 3억 5천에 내놓으면 돼요.
3억 5천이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요 집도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집도 내놓으시고요.
예,
그리고 상도동도 매매를 하시면 자금이 이렇게 모일 거잖아요.
예.
그 자금을 뭉치세요.
그래서 내가 다음에 이제 1년 되면 201호 나가면 내가 그쪽으로 들어가고 이거 팔면 어떨까요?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일단 자금을 일단 뭉치세요.
아,
예, 자금을 뭉쳐가지고 더 좋은 곳에 투자를 하자고요.
예. 음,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나 아니면 앞으로 재개발이 진짜 거의 이제 진행되고 있는 중인 곳, 예, 아파트로 바뀔 수 있는 곳, 새 아파트로 들어가서 이제 살아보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새 아파트가 될 거, 그런 걸 하나 투자를 하자고요.
근데 그쪽에다 제가 지금 서울대 입구 있잖아요.
예,
서울대 입구 거기에다가 지금 아파트 저거 조합 1, 2차 제가 투자를 했어요.
예.
그것도 아들이 이름으로 세대 분리했는데 지금 상도동 그거 증여하면 같은 명의 아파트 두 개로 하면 이게 하자 없나요?
아니요, 서울대 입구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예요?
서울대 입구 아파트가 지금 더 퍼힐 그 아파트인데 지금 서울대 입구.
이거 저기 지금 아파트가 된 상태예요? 아니면 입주권인 상태예요?
지금 뭐 거기도 지금 들어 뭐 부시고 지금 조합 이걸 동의서 받는 중인데 그렇게 진도가 팍팍 저거 나가는 예,
이거 여기 그게 아닌가요? 이 지주택 아닌가요?
예, 맞아요. 지주택이에요.
지주택이죠.
예.
아, 지주택 가급적 하지 마세요.
근데 이미 돈 낸 거는 어떻게 해요?
그거는 뭐 그쪽 사무실하고 한번 연락을 해보시든지 해서 가급적이면 안 하는 방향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 말라고요?
예, 예.
현장 가봤더니 그 집이랑 많이 허물었더라고요.
아, 많이 허물은데 이게 95% 동의가 있어야 돼요.
예.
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글쎄, 그게 좀 늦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지금 재개발도 75%잖아요.
예.
동의가.
음,
75% 맞추기도 힘들어가지고 사업이 지지부진 되는데 여기서 20%를 더 맞추는 게요. 이게 정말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사업이 되게 장기간으로 길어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지주택 성공 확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물론 성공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음, 예.
확률상으로 따지면 기회비용 손실이 너무 커요. 다른 걸 할 수가 있는데 다른 건 못하기 때문에, 이것밖에 못하기 때문에.
아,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거는 좀 포기를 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이런, 그 투자한 돈은 100% 다 돌려받지 못하지 않아요?
그거는 어떤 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뭐 변호사 상담을 받으신지 법무사 상담을 받으신지 한번 받아보시고요.
예.
예, 가급적이면 돌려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제가 요거는 투자를 잘했다고 말씀 못 드릴 것 같으니까 요거는 가급적이면 좀 다른 방향으로 알아보시고요.
음, 아,
나머지 이제 상도동은 내채는 정리를 하시고 신림동 빌라도 하나 정리를 하셔가지고 거주하고 있는 집도 정리를 하셔가지고 돈을 뭉쳐서 좀 더 나은 곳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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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잠깐만요.
예, 지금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그러면 조금 마포 그거는 임대 사업 끝난 다음에 바로 팔아야 되는.
예, 바로 매도하세요.